안녕하세요, rara입니다. 오늘은 수원 코베 베이비페어 가려고 아침부터 준비해서 나왔습니다. 일단은 이제 출산 준비하면서 여러 가지 큰 가구들이라고 해야 되나? 베이비 침대 아니면 카시트 이런 거는 좀 미리 선주문을 했는데 아직 짜잘한 것들 있잖아요. 그런 작은 작은 것들은 아직 준비가 안 돼 있어서 오늘 베이비페어 가서 한번 이것저것 브랜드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고 오려고 합니다. 그래서 가고 있는데 지금 오늘 영하 2도예요. 날씨가 그래도 좀 많이 풀린 것 같아서 가벼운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약 350m 제한속도 50km
현재 23주차, 24주차 이제 내일 모레면 돼요. 몸이 조금 무겁기도 하고 좀 힘들고 부종이 조금 전 있더라고요. 그래서 좀 힘든 감이 있는데 그래도 어쩌겠어요. <laughs> 견뎌야 되겠죠? <laughs> 베이비페어 한번 가서 이것저것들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정말로 너무 배가 고파가지고 <laughs> 곧장 롯데백화점 와서 이렇게 비빔냉면 먹습니다. 드라이클리닝도 찾고 오늘 산 물건이에요. 저녁으로 남편이랑 아웃백 왔습니다. 철분 섭취. 지나가는 길에 딸기 케이크 못 참아요. 오늘 이제 임당검사 날이거든요. 근데 남편이 이제 전주훈련 가 있어가지고 오늘은 저 혼자 병원을 가야 됩니다. 오늘 임당검사 하고 그리고 오겠습니다. 지금 계란을 먹고 있어요. 2시간 전에 음식 섭취하고 오라고 하셔가지고 딱 2시간 전이 지금인 것 같아가지고 계란 먹으면서 가고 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아직은 이른 시간이어서 그런지 발렛 기사님들은 아직 안 나와 계셔서 직접 주차하러 내려갑니다.
시간이 좀 남아서 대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연말정산 관련 서류 때문에 지금 여기는 여성병원이잖아요. 제가 시술 받았던 여기서 한 도보로 3분 거리 강남차 난임센터에 가서 서류를 떼서 오려고 합니다. 일찍 도착하니까 병원이 한산하네요.
약제비 청구는 약국에서 서류를 받아야 돼서 약국 왔어요. 드디어 채혈실 앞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떨려요.
안녕하세요, rara입니다. 제가 <laughs> 임당 검사를 했어요, 여러분. 24주차에 이제 임당 검사를 해가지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일단은 <laughs> 임당재검 당첨. 정말 재검이구나. 이게 나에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이구나. 진짜 청천벽력 같았어요. 제가 식단 관리 솔직히 못했어요. 왜냐면 안 먹으면 좀 약간 빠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워낙 체중이 많이 찐 상태에서 임신을 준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44kg로 시작했어요. 그리고 나서 아직도 50kg가 넘지는 않아요. 지금 이제 24주차인데. 그래서 당연히 드라마틱하게 살이 50kg 넘게 10kg 증량하고 이런 게 아니라서 정말 무난하게 아이 통과되겠지 했는데, 제가 임당 검사하기 한 4주 전부터 이게 식욕이 조금 있었어요. 그래서 원래도 식후에 과일이나 디저트를 꼭 먹는 편인데 이게 과하게 이틀에 수박 한 통 먹을 정도? 그래서 한 달에 수박을 제가 2통에 메론 2통에 블루베리에 딸기에 그 다음에 귤, 그 다음에 감, 모든 세상 과일을 다 먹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결과가 나왔겠죠? 근데 아침 안 챙겨 먹고 점심 저녁만 먹고 그리고 밥을 제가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밥보다는 반찬 많이 먹고 국 많이 먹고 하다 보니까 <laughs> 임당재검 당첨입니다. 관리 안 한 제 잘못이죠 뭐. 그래서 강남차병원 기준 임당 재검이 뜨면 이제 산과에서는 진료를 안 보고 본원 내과로 가서 진료를 봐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2주 뒤에 임당 재검을 할 거고, 임당 재검은 일단은 금식하고 가서 자정부터 금식을 하고 그 다음에 공복 채혈 한 번, 그 다음에 2차, 3차, 4차, 그래서 총 4번의 피를 뽑아서 2개의 피검이 통과해야지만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이제 여기 나만 하질 않겠죠?
진짜 미쳤나봐. 과일을 괜히 먹어가지고 진짜 식단 관리를 좀 할 걸 좀 후회스러워요. 그래서 제가 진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모든 산모님들 한 번에 통과하는 게 가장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임당검사 한 3, 4주 전에는 그래도 나름 건강을 위해서라도 좀 과일이나 단 거, 그 다음에 아침, 점심, 저녁을 꼭 간격에 맞춰서 꼬박꼬박 알차게 챙겨 먹는 게 중요하대요. 저처럼 아침 거르고 점심 폭식하고 저녁 조금 먹고 야식 막 폭식하고 이래버리면 아무리 몸무게 증량이 많지 않아도 이렇게 임당 재검이 뜨나 봐요. 그리고 자궁경부 길이 이슈가 없다면 항상 식후에 15분에서 20분 이렇게 걸어주는 거, 가벼운 산책은 혈당 스파이크가 튀는 거를 좀 방지해 준다라고 하더라고요. 그 산책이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저는 자궁경부 길이 이슈 때문에 그렇게까지는 할 수 없고 먹는 걸로 조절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2주 뒤에 임당 재검사 확정이니까 그 사이 동안 저도 한번 식이요법 잘해서 식단 조절 잘해서 이번에는 통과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2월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설날에 마음껏 먹을 수도 없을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한 번에 통과하셨으면 좋겠고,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그리고 요즘 날씨가 굉장히 춥고 황사도 진짜 많아요. 그래서 항상 몸 건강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임당 앞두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 식이요법 그리고 운동 꼭 챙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번 영상은 임당 재검으로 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항상 행복하세요. 안녕.